권역별 문화 플랫폼 조성사업 우리 동네 문화꿀단지 시즌4 온라인 사업 설명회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충주문화관광재단 문화도시센터 임찬희 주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문화도시 사업은 우리 동네 문화꿀단지 시즌4 농한기 편입니다. 우리 동네 문화꿀단지는 시외권의 문화거점을 만들어서 그곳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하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저희 충주문화관광재단이 대한민국 문화도시 사업을 준비함에 따라 진행한 여러 사업 중 가장 소중한 사업 중에서 하나로 2년간 총 3개의 시즌이 진행되었습니다. 3개의 시즌 동안 총 13개의 읍면에서 50개의 단체, 279회의 프로그램들을 진행하였습니다. 저희가 대한민국 문화도시 사업을 준비하면서 충주라는 도시에 관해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보시다시피 충주에 있는 카페의 84%, 도서관의 74%, 그리고 가로등의 76.5%가 시내에 위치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문화활동을 즐기는 공간 대부분이 시내권에 위치했기 때문에 저희들은 누구나 차별 없이 문화를 누릴 수 있어야 된다는 생각과 함께 우리 충주 시민분들이 문화를 누릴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접근성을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시민이 직접 주도해서 지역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업으로서 이 우리 동네 문화꿀단지 사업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동네 문화꿀단지는 다른 사업들과는 다르게 동네 중심적인 사업입니다. 특히 시외권에서 각 읍면으로 우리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의 안부를 묻고 일상을 나누는 우리 동네 사랑방 조성 사업입니다. 우리 마을 사람들, 특히 우리 읍면에 사시는 분들이 서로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는 사업입니다. 저희가 기존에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느낀 점이 하나 있다면 아무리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이 마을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바로 우리 마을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을을 제일 잘 아는 전문가는 우리 마을 사람이라는 생각과 마을 주민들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 동네 문화꿀단지 시즌4의 세부 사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주인장들의 사전 신청 후 기존 주인장분들 중에서 저희는 이번에 다른 일 때문에 이번 시즌은 참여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라고 하는 동네를 추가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모집하고자 하는 공간의 주인장은 소태면이며 소태면에 주소를 두고 사적 공간을 운영하는 주인장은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또한 이번 예술단체는 충주에 주소를 두고 운영하는 공연, 문학단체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꿀단지 주인장분들은 장소 제공과 주민 홍보 및 모객을 부탁드리며 우리 예술단체분들은 주민이 15인 이상 참여하는 프로그램을 5회 이상 기획 운영해주시면 됩니다.
운영기간은 2월부터 4월까지 총 3개월이며 지원 규모는 공간 주인장분들에게는 팀당 50만원씩, 프로그램을 기획 운영해주시는 예술단체분들은 팀당 200만원씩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꿀단지 주인장 선정이 필수 조건으로는 충주 관내 읍면에서 사적 장소를 운영하고 계시는 분이며 예술단체는 지난 3년간 1회 이상 충주에서 공연, 출간, 발표회 등 활동 증빙이 가능한 단체이거나 현재 회원 5명 이상인 예술단체이면 지원 가능합니다. 모집 기간은 2월 8일 목요일까지입니다. 저희 오후 6시까지 신청서를 받고 있으니 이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선정 방법은 대시민 공모를 통해 신청서를 접수하고 서류 심사를 통해 선발하게 됩니다. 꿀단지 주인장 모집 지역은 이번에는 현재 참여단체가 없는 소태면 한 곳이며 공연 문학단체는 20단체를 모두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공모 일정에 관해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접수는 2월 6일 화요일 오후 6시까지이며 2월 7일 수요일 선정위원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선정 결과는 2월 8일 목요일에 발표될 예정이며 저희 재단 홈페이지나 개별 연락을 드릴 예정입니다. 결과 공고 후 라운드 테이블은 2월 14일 수요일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 이번 라운드 테이블에서는 공간과 예술단체의 매칭이 이루어지고 프로그램을 어떤 식으로 계획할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나누는 자리여서 이번 라운드 테이블을 꼭 참석하셔야 되니 이 점 확인 부탁드립니다. 심사 기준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주인장은 계획의 충실성과 공간의 접근성, 그리고 인근 주민과의 교류 적극성 등을 평가 내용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술단체 같은 경우에는 공모 분야의 프로그램을 운영한 경험이 있는지, 프로그램의 공공성은 어떤지, 실제 프로그램을 운영할 인근 주민과의 교류 적극성을 평가 내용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자주 묻는 질문들을 몇 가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고문과 신청서 양식은 어디에 있나요? 저희 충주문화관광재단 홈페이지나 환승이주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셔서 우리 동네 문화꿀단지 4 모집 공고를 찾으신 후 신청서 양식을 다운받으신 다음에 그것을 작성해 주시고 메일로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메일은 저희 공고문에 있기 때문에 공고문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무엇을 해야 되나요? 마을 주민들, 마을의 동네 주민과 공연, 문학 프로그램을 5회 이상 15인 이상을 대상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전에 진행했던 프로그램들을 보고 싶으시다면 저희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문화꿀단지라고 검색을 하시면 그동안 진행됐었던 사업들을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어디에서 프로그램을 진행하나요? 저희 꿀단지 공간 주인장의 사적 공간, 그러니까 모집 지역 내 사업장 소재지를 가지고 운영 중인 모든 공간에서 진행을 하게 되며 2월 14일에 진행될 라운드 테이블에서 저희 장소와 프로그램을 정하기 때문에 꼭 참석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프로그램의 변경이 가능한가요? 변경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제 부득이한 사정의 경우 사업 담당자와의 협의 후 일부 조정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프로그램을 5번 이상 진행해도 되나요? 네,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laughs> 운영 횟수 추가 등의 활동은 정말 가능하시나 저희가 200만 원 이상의 추가 지원금은 없으니 이 점 확인 부탁드립니다. 여섯 번째, 프로그램의 운영 조건이 있나요? 저희 양식에 맞춰서 결과 보고서를 작성해 주셔야 되는데요. 제가 나중에 이제 이메일을 통해서 전달드리는 양식에 맞춰서 프로그램의 그림 일기를 작성해서 저에게 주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비용은 언제 지급이 되나요? 프로그램 운영 종료 후 청구 서류를 저에게 제출해 주시면 용역비가 지급이 됩니다. 청구서랑 완료계 등 몇 가지 이제 구비해 주셔야 될 서류들이 있기 때문에 그 서류들을 저에게 주시면 제가 영업일로부터 7일 이내에 지급 예정입니다. 저희 충주문화관광재단 문화도시센터는 글로컬 문화 콘텐츠 중심도시 충주라는 비전과 함께 대한민국 문화도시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제 저희는 충주다운 도시 정체성을 바탕으로 매력적인 충주의 문화를 아우를 수 있는 문화중심도시 충주가 되려 합니다. 많은 분들의 사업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